산개돼 있는 영상에 있는 정보들이 한눈에 안 들어오시기도 하고, 저도 한참 전부터 준비는 했는데 모든 것을 다 모아서 전자책을 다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최종 편집이 조금 남았고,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비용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멤버십 분들 위주로 조금 초기에 할인을 많이 드리고, 다른 분들도 조금 빨리 구매하시는 분들 얼리버드 이벤트로 조금 혜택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그 책을 읽어보시면 사실 본인이 고민하고 계신 것들이 상당 부분이 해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용에 대해서는 저는 일반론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거의 모든 걸 다 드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몇 달 동안 정치적인 이슈가 너무 강하게 한국 사람들 전체가 정치에 좀 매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좀 대선까지는 아마 가겠죠. 그런 것들이 정리되고, 저는 각자 자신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전자책에 충분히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라이브로도 충분히 얘기를 했고 그동안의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자격증을 얼마나 많이 갖고 있느냐가 취업의 성패를 가르진 않아요. 네, 용수님 반갑습니다. 네, 전자책은 만드는 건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곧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도 올려놨는데 지금 올라간 가격에는 사시지 마시고요. 조금 빨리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할인을 집어넣을 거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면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 하고 보니까 한 100페이지 딱 맞췄고요. 편집하고 소개하는 영상에는 대충의 이제 표지나 목차나 이런 거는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내용도 조금 어느 정도 소개를 해 드릴 수 있겠죠.
취업 준비 정말 너무 어렵지 않으신가요? 아무리 노력해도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고 어떤 스펙을 쌓아야 할지도 막막하고 누군가는 된다는데 나는 왜 안 되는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대기업 생산직 채용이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정보는 턱없이 부족하고 루머만 넘쳐나는 현실 속에서 방향을 잡기 힘들죠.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 순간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스펙만 쌓는다고, 자격증만 몇 개 딴다고, 학벌이 좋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요. 그래서 저는 그런 취준생분들을 위해 실제 산업의 흐름과 채용의 원리를 바탕으로 정말 필요한 전략과 준비 방법을 담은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엉뚱한 방향으로 노력하지 않도록 시행착오를 줄이고 진짜 합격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든 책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책을 통해 지금보다 훨씬 더 준비된 모습으로 자신 있게 면접장에 설 수 있을 겁니다. 이 책은 단순한 취업수기나 이론서가 아닙니다. 실제로 대기업 생산직 채용에서 어떤 기준으로 서류를 평가하는지, 학점이나 자격증, 출결 같은 항목들이 어떤 방식으로 점수화되는지 내부 로직에 가까운 실질적인 구조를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이 책을 읽어야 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까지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준비하지 못했던 것들이 명확해지기 때문입니다. 어디까지 해야 합격권인지, 지금 상태에서 어떤 선택이 가장 나은지, 그리고 그 선택이 왜 효과적인지를 원리적으로 설명해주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책은 실제 채용 과정에서의 운의 작용 방식에 대해서도 냉정하게 설명합니다. 무조건적인 희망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이고 어떤 흐름을 탈 때 가장 유리한지 그 타이밍에 대한 감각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책에서는 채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점수제와 가중치 개념으로 시각화하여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아무리 많은 자격증을 따도 자격증 영역의 배점이 30점이라면 그 이상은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말은 곧 어디에 얼마큼 에너지를 써야 하는지에 대한 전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무조건 열심히가 아니라 똑똑하게 열심히 해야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응용 파트에서는 각자의 상황에 맞는 전략까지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출결이 좋지 않은 분은 그 부분의 점수를 포기하고 다른 항목에서 만점을 노려야 하며, 현재 졸업을 앞두고 있는 분은 시기적으로 어떤 산업군이 유리한지, 언제 채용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는지를 미리 파악하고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주의할 점도 명확히 짚어드립니다. 이 책은 이거 하나면 무조건 된다는 식의 허황된 희망을 팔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준비하고 있는 방향이 잘못됐을 수도 있다는 현실을 알려주고 그것을 수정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리고 책을 통해 제안하는 과제는 단순한 행동 지시가 아닙니다.
지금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스펙, 경험 또는 시간 배분을 자신만의 기준으로 설계하게끔 도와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책을 읽은 뒤 여러분은 단순한 독자가 아니라 스스로 전략을 수립하는 취업 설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빠르게 결정을 내리신 분들을 위해 얼리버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2025년 5월 5일 24시까지 15만 원 상당의 전자책을 10만 원 할인된 가격인 5만 원에 제공해드립니다. 또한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12만 원 할인 혜택이 적용되어 단 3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향후 개정 및 증보판이 발행될 경우 정가는 인상될 예정이지만 기존 구매자분들께는 무상으로 업데이트가 제공됩니다. 당장의 취업 성공이 목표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책은 그 길을 명확히 비춰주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책을 통해 준비하는 법 자체를 배우는 겁니다. 단기적인 합격이든 장기적인 커리어 설계든 여러분의 선택은 훨씬 더 뚜렷하고 자신감 있는 방향을 향해 갈 수 있을 겁니다. 책을 읽고 나면 어떤 공고를 보더라도 내가 뭘 채워야 하는지, 어디서 점수를 따야 하는지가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그건 곧 기회가 왔을 때 절대 놓치지 않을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만이라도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똑똑한 준비, 이 책으로 시작해보세요. 기대 이상의 결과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